순결을 잃는 거는 좋은 내 배필을 만나려고 연애하다가 순결을 잃는 거지 음란해서 순결을 잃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크리스찬들은 불신자랑 달라요. 불신자는 결혼하지 전에 아무나 놀고 보자 이래서 막 함부로 놀다가 순결을 자의적으로 없애는 거지만, 크리스찬들은 목숨 다해 자기가 사랑할 애인이랑 만나 결혼에 골인하려고 노력하다가 목숨 걸고 사랑하다가 실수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리스찬이 순결을 잃어버리는 건 진짜로 나의 줄리엣, 나의 로미오를 찾다가 처음에는 그렇게 몸을 줄 정도로 사랑할 거라고 생각 안 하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신랑을 찾아야지, 신부를 찾아야지 이러다가 교회도 가서 신랑감도 보고 신부감도 보고 교회 대학부 청년부도 가 이러다가 자기 결혼 생각 대상으로 있다가 사랑을 깊이 하다가 결혼할 줄 알았는데 결혼은 못하고 몸을 준 거예요. 그래서 그 크리스찬 청년들이 순결을 잃어버리는 거는 진짜 목숨 걸고 로미오 줄리엣처럼 사랑하다가 그런 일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후회나 슬픔이 생기지 않도록 그걸 방지를 교회 차원에서 해주려고 많은 사람을 알기만 하라는 거예요. 교제는 들어가지 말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안달이 나죠. 그 여자를 사귀려고, 그 남자를 사귀려고 안달을 낸다고요. 안달이 나면 그때 그냥 냅두라고. 교제를 본격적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결혼으로 자기 인생을 다 바친다 하는 사람 외에는 그게 신앙이에요. 인생을 다 걸지 않으면서 키스 한번 합시다 이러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 다 걸지 않으면 예의 바르게 해가지고 안달만 나게 냅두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여러분을 좋아하지 않아도 상처가 없어요. 그 지혜롭고 복되게 하나님이 명하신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이거를 집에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자기가 오케이를 해주지 말고 자기는 아무 권한이 없고 집안 어른의 그거를 따라서 해야 되는 거예요.